어느 부잣집 딸인들 유영자. 얼굴은 노인이지만 웃는 모습은 착한 소년 같았고 악보는 볼 줄 모르셨지만 교회에서 독창을 하셨고 쉬지 않고 일하셨고 유머가 풍부했고 교회 장로님으로 일생을 올곧게 살아오신 분이 내가 기억하는 우리 아버지 모습이다. 식구들끼리 모여 앉기만 하면 아버지가 늘 들려주시던 이야기가 있었다. 피난 시절의 이야기였다. 어린 나도 피난통에 끼어 있었지만 남아있는 기억이 별로 없어서 아버지가 이야기를 시작하실 때마다 남의 이야기를 듣듯 귀를 쫑긋 세웠다. 6.25 전쟁이 일어나 황해도에서 목포로 피난을 갔을 때라고 한다. 아내와 딸 셋, 여동생까지 5명의 여자가 오글오글 모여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빈손인 아버지만 바라보더란다. 이 많은 가족을 모두 책임지고 등에 짊어지려니 너무나 무거워 일어날 수가 없었단다. 가장 큰 문제는 콜록의 두 딸이었다. 어린 것들을 항상 데리고 다니며 돈벌이를 할 수도 없고 굶길 수도 없는 막막한 상황이었다. 결국 아버지는 비극이 될지도 모르는 결단을 내리셨다. 5살, 6살이었던 동생과 나를 부잣집에 양녀로 준 것이다. 말이 양녀이지 평생 남의 집 식모살이로 보낸 것이나 다름없었다. 그리고 아버지는 큰언니를 데리고 생선장사를, 어머닌 고모와 함께 과일 장사를 했다고 한다. 그러나 이북에서 농사만 짓던 고지식한 분께 얼렁뚱땅 능청을 떠는 장사가 체질에 맞을 리 없었다. 게다가 어린 딸들이 눈에 밟혀 도저히 견딜 수가 없더란다. 그때 마침 강원도 철원에서 피난민들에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농토를 무상으로 분양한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아버지는 당장 짐을 꾸려 떠날 준비를 마치고 단숨에 딸들을 찾으러 갔단다. 처음에 주인 아주머니는 화를 버럭 냈다고 한다. 한 번 맡겼으면 그만이라며 문 안에 발도 못 들여놓게 하더라지 뭔가. 일 잘 가르치고 잘 키워 시집까지 보내줄 텐데 왜 다시 찾으러 왔느냐며 딸들 얼굴조차 보여주지 않고 쫓아내더란다. 자칫 감정이 상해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생길 것을 우려한 아버지는 마음을 가다듬고 지혜롭게 사정을 했단다.
명색이 애비인데 그냥 헤어지는 건 도리가 아니지요. 마지막으로 딸년들한테 옷이나 한 벌씩 사입히고 떠나겠습니다.
그제야 안심을 한 주인이 너무 늦지 않게 데리고 오세요 하며 우리를 데리고 나오더란다. 한 달 만에 만난 동생과 나는 그 사이 거짓골이 되어 있었다고 한다. 손등이 다 부르튼 우리의 손을 잡고 부잣집으로부터 도망쳐나며
얘들아, 미안하다. 미안해.
라며 참았던 눈물을 끝없이 쏟으시던 아버지의 모습이 아스라한 기억 속에 가물거린다. 그때 나는 너무 어려서 슬픔이나 고생 같은 건 전혀 기억을 못한다. 그런데도 아버진 그 일은 애비로서 할 짓이 아니었다며 두고두고 미안해하며 후회하셨다. 전쟁통에 가난을 극복할 재간이 없는 사람들은 어린 자식들을 남의 집에 식모로 보내거나 고아원에 맡겨버려 영영 이별하는 일이 허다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진 끝까지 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다. 일생 가정부로 살 뻔한 내 삶의 행로에서 건져내어 최전방 지역인 강원도 철원 이평리 마을로 인도해 내셨던 것이다.
이젠 됐다. 열심히 일만 하면 굶지는 않겠구나.
이평리에 도착한 아버진 안도의 숨을 내쉬며 식구들과 둘러앉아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 이평리는 원주민 몇 가구를 제외한 50여 가구가 피난민들로 구성된 마을이었다. 그들 역시 고향을 잃고 방황하다 모여든 사람들이었다. 사방이 논과 밭으로 둘러싸인 마을은 평화롭고 조용했다. 그러나 끝없이 펼쳐진 철원 평야를 따라 눈동자를 돌리다 보면 그리 멀지 않는 곳을 철조망이 가로막고 있었다. 그리고 그 너머로 희미하게 이북 땅이 보였다. 그것은 전쟁의 불씨가 다시 타오를 것만 같이 불안한 대한민국의 끝동네였던 것이다. 아버지는 철원 땅에서 전쟁이 할퀴고 간 자국을 갈아엎고 씨를 뿌리고 거두는 농부가 되셨다. 새벽같이 일어나 찬물에 얼굴을 헹기고 밥팥을 뜬 뒤로 들러나가 온종일 일하시고 별이 청청한 저녁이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오셨다.
땡볕 아래서 땀 흘리며 하는 노동이 어찌 고생이 안 되겠냐마는 힘든 내색 한 번 없이 농사일에 매달리셨다. 일손이 가장 바쁜 봄철, 내가 벼폭이라도 나르겠다며 따라 나서면 그만두라며 호통을 치셨다. 그 시간에 글이라도 한자 더 읽고 공부하라면서 말이다. 아버지의 하루는 가족을 먹여 살리려는 일념 하나로 일 속에서 시작하고 일 속에서 저물었다. 일밖에 모르는 아버지가 손을 딱 멈추는 쉬는 날이 있었다. 일요일이었다. 그 당시 우리 집에서 올려다 보이는 언덕 위에는 작은 교회가 있었는데 일요일은 하나님의 날이라며 옷까지 깔끔히 갈아입으시고 교회에 가셨다. 항상 목사님보다 먼저 교회에 도착해 교회 안과 밖을 쓸고 남포에 기름을 넣고 새까맣게 그을린 호야를 닦고 예배 시간에 맞추어 종을 치셨다. 땡그랑 땡그랑. 조용한 마을에 울리는 종소리는 비무장지대를 넘어 멀리 멀리 퍼져나갔다. 그대는 삶을 사랑하는가? 그렇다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시간은 삶을 만드는 재료이니까. 미국의 저명한 문필가이자 과학자인 벤저민 프랭클린의 말이다. 아버지의 배움은 초등학교 교육이 전부였지만 그 인생은 위대한 벤저민 프랭클린과 공감할 정도로 삶을 사랑하고 시간을 낭비하는 법이 없으셨다. 내 어린 시절엔 공부하는 시간보다 노는 시간이 훨씬 많았다. 그래서 난 학교에서 돌아오자마자 논일을 하러 가시는 아버지를 따라 나서기를 좋아했다. 코스모스 사이길을 지나 징검다리를 건너갈 때나 석양을 등지고 집으로 돌아올 때 내 손을 꼭 잡고 걸으며 들려주시던 동화를 듣기 위해서였다. 아버지의 이야기 주머니 속에는 예수님 이야기를 비롯하여 다윗, 삼손, 솔로몬, 요셉 이야기까지 어느 누구에게도 들을 수 없던 귀한 이야기들이 슬슬 나왔다. 남달리 화술이 뛰어나셨던 아버진 성대 모사까지 입체적으로 하셔서 날 이야기 속에 푹 빠뜨렸다.
유장로, 딸년들 다 소용없어요. 시집가면 그만이야. 아들이면 몰라도.
동네 사람들의 비아냥 소리에도 늘 허허 웃으시던 우리 아버지. 가을이면 수세미 줄기에서 즙을 받아 화장품으로 쓰라며 내어주셨던 자생했던 아버지. 어느 부잣집 딸인들 나만큼 행복했을까. 아버지의 자상함은 내가 결혼한 후에도 멈출 줄 몰랐다.
남자가 남자 할 일이나 하지 좁쌀 영감탱이처럼 별걸 다 참견하는구려. 그러니까 가난을 면치 못하지. 어머니의 핀찬에도 아버지는 아랑곳하지 않으셨다. 김장철이 되면 생새우를 준비해 수염까지 다듬어서 들고 오셨다. 그때 살고 계셨던 인천에서 내가 살던 서울 강동구까지 지하철과 버스를 몇 번이나 갈아타고 오셔서 배추를 절이고 씻는 일까지 앞장을 서셨다. 우리 부부가 손바닥만한 집을 장만했을 때 아버지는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기뻐하셨다. 당장 달려오셔서 집 안팎을 쓸고 닦아 반짝반짝 빛내주셨다. 그러다 보니 나는 도움이 필요한 일이 생길 때마다 어머니를 찾지 않고 호래비 새끼마냥 늘 <clears throat> 아버지께 부탁했다. 그럴 때마다 들려오는 어머니의 노골적인 불만에도 어쩔 수 없었다. 난 아버지가 그만큼 편하고 친구처럼 마냥 좋았으니까. 나라가 전쟁으로 가장 가난하던 시절, 그 가운데서 고생만 하고 사셨던 아버지는 끝끝내 가난을 벗지 못하셨다. 그리고 79세가 되던 겨울날 소복이 내린 흰 눈을 밟고 하나님 곁으로 영원히 떠나셨다. 딸이라면 무조건 퍼주던 따뜻했던 사랑도 따라가 버렸다. 이 세상 어느 누구에게서 받을 수 없었던 그 사랑이 떠나간 뒤 난 얼마나 많은 날을 아버지를 그리워하며 서럽게 울었는지 모른다. 가을이면
김장똥 묻어야지. 어디 이쯤이면 되겠어.
삽을 들고 서 계실 것 같은 대추나무 아래에는 낙엽만이 뒹굴고,
야, 감나무는 여기 심는 게 좋겠어. 햇볕이 잘 들어서 실과가 맛나게 있겠구먼.
봄이면 아버지가 싱글벙글 웃으며 땅을 파고 서 계실 것 같은 마당가엔 새싹만이 뾰족뾰족 움트고 있다. 올해에도 따뜻한 봄바람은 어김없이 벌과 나비를 데리고 찾아와 아버지가 심어놓고 간 나무와 인사를 나누는데 아버지한테서만 소식이 안 온다. 꿈에서라도 좋으니 딱 한 번만이라도 다녀갔으면 좋으련만. 지금 내 모습을 보시면
이야, 너도 늙었구나
하며 깜짝 놀라실 텐데 이 나이에도 아버지를 부르려니 눈물이 난다. 아버지.